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주의 존전에 이르러 예배드리는 주의 성도들 위에 또 가정 위에 자녀들의 앞날 위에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또 찬양으로 영광 돌린 찬양 또 하나님 영광 받으신 줄 믿고 여러분들 중에서도 찬양 드리고 싶은 분들, 코로나 시국에만 가능한 거니까 <laughs> 여러분들 가정에서도 이렇게 2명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예배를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신청을 하시면 같이 이번 기회에 성도들 가정 다 한번 찬양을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영광 올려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집안에 있는 둘째 아들이 집을 나갔다가 돌아왔죠. 그래서 이제 돌아온 탕자다. 집을 나갔고 아버지를 떠났다가 이제 돌아온 탕자. 그 이야기를 우리가 그 말씀을 이제 같이 나누고 깨달았습니다. 거기 보면은 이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이제 기뻐하고 잔치를 벌리잖아요. 잔치 벌리고 그리고 그에게 새 옷을 입힙니다. 거룩한 옷을 입히죠. 헌 옷 벗기고 새 옷 입혀주시고, 그리고 또 손에 원래 손가락에 가락지 끼워주고, 그리고 발에 새 신을 신겨줍니다. 이러면서 이제 송아지 잡아서 큰 잔치 벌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이제 회개하고 주님 앞에 이렇게 돌아올 때에 주님께서 보이지 않는 그 세계 속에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우리에게 주시는지를 말씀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를 하고 주님 앞에 돌아올 때마다 주님께서 헌 옷을, 더러운 옷을 벗겨주세요. 그러니까 새 옷 입혀주시고 거룩한 옷 입혀주시고, 손가락에 가락지 끼는 건 아버지의 능력, 하나님 아들의 능력, 근세를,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은혜가 이제 임하기 때문에 여러분 삶을 살면서 하늘의 능력이 있는 것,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면 못할 것이 없어요. 못 넘었을 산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회개를 하는 것은 너무나 귀한 거예요. 영적인 것에서, 신앙의 이 삶의 여정에서 하나님 앞에 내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은 너무 귀한 잔치가 내 인생 속에 일어나는 거예요. 막 뭐 어디 가갖고 막 뷔페 가갖고 맛있는 거 먹는 거는 막 우리가 보이니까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영적인 잔치는 잘 몰라갖고 회개를 안 하려고 그래. 회개가 일어나는 건 신앙적인 여정 속에서 너무 귀한 거예요. 하늘에서 잔치가 일어나고 우리에게 삶의 그런 은혜가, 영적인 은혜들이 막 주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잔치를 벌리고 있었는데 첫째 아들이 이제 밭에 나갔다가 집에 떡 돌아보니까 막 풍악 소리가 들리고 막 시끌벅적하고 그래갖고 이게 또 무슨 일인가 싶어갖고 종한테 물어봤더니만 종이 하는 이야기가 집 나갔던 둘째 아들이 돌아와갖고 아버지가 송아지 잡고 이래저래 해서 잔치를 벌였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이 집안에 있던 이 아들이, 첫째 아들이 너무 화가 났어요. 화가 나갖고 잔치에 아예 참여를 안 하겠다고 그렇게 이제 막 성질 내는 장면으로 오늘 말씀이 시작되고 있어요. 28절에 보면 이 말씀이 나와 있죠. 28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이 보세요. 그가 노해갖고 들어가지 않겠다. 막 노했어요. 화가 많이 났다는 거예요. 이 화가 밑에서 이제 깔려 있었는데 이 사건 때문에 이 화가 막 폭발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화가 날 때, 분노가 일어날 때 여러분 막 기세가 등등하게 일어나잖아요. 그게 지금 일어난 거예요. 이 첫째 아들 속에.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첫째 아들이 왜 이렇게 반응을 할까? 이 반응의 모습이 과연 정상적인 것일까? 할 때에 사실 정상적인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자기 동생이 지금 길을 잃었다가 찾은 아들이거든. 찾은 동생이잖아요. 그러면은 얼마나 귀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축복하고 축하할 일이지 않습니까? 그럼 동생 만나갖고 동생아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얼마나 고생했냐. 맛있는 거 먹으라고. 여기 뭐 저기도 다 가져와갖고 빨리 먹으라고 그러고 음료수 마시라고 체한다 그러면서. 그럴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네가 떠났을 때 아버지가 얼마나 힘들어하고 아팠는지 네가 아냐고. 정말 잘 돌아왔다. 그렇게 되는 게 스토리가 맞잖아요. 그런데 이 첫째 아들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노해갖고 차라리 집에 안 들어가겠다. 그 얼굴도 보기 싫은 거야. 안 하겠다 하죠. 여러분, 이 아들은 도대체 왜 이러는 거예요? 이 첫째 아들은 왜 이러는 겁니까? 왜 그렇게 했습니까? 이 첫째 아들도 집안에는 있었지만은 사실은 집 나간 아들과 똑같이 사실은 하나님 아버지를 지금 떠나고 있는 거예요. 떠나고 있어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째 아들도 탕자고 둘째 아들도 탕자예요. 첫째 아들도 탕자, 둘째 아들도 죄 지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둘째 아들은 집 나갔다가 돌아왔기 때문에 그걸 이제 줄여갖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돌탕이라 그래요. 돌탕이라고. 집 안에만 있었으니까 뭐라고요? 집탕이야. 집탕이야. 집 안에 있어 탕자. 설렁탕이 아니고 갈비탕이 아니고 이 돌탕이고 이건 집탕이야. 그 집 안에 있어요. 집 안에 있지만은 그 마음이 죄인이니까 이 탕자인 거예요. 탕자예요. 여러분, 우리 모습 속에 사실은 돌탕도 여기들 많이 있어요. 돌아온 탕자들도 많이 있고 집안에 있는 집탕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두 가지 다 우리는 해결해야 돼요. 근데 오늘 말씀 속에서 집탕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냐 봤더니만 집안에 있는 탕자의 모습은 겉모습이, 이 겉모습만 하나님 섬기는 거고 속으로는 안 섬기는 거예요. 집안에 있는 탕자는. 오늘 말씀에 보니까 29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읽어봅니다. 시작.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멘. 그러니까 집안에 있는 탕자는 보면은 문제가 없어요. 집을 나간 것도 아니야. 아버지를 떠난 것도 아니야. 그 모습은. 그렇죠? 그리고 아버지의 명을 어긴 것도 없어. 그럼 완전하게 <laughs> 완벽한 거야, 사실은. 겉모습은. 겉모습 완벽한데 이런 일 속에서 그가 보인 모습은 탕자의 모습과 같다는 거예요. 그 왜 그러냐? 이 아들의 이 모습 실체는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겼지만, 아버지를 섬겼지만 속으로의 마음까지도 하나님을 섬기질 못했다는 거예요. 속으로. 그러니까 이 아들의 이 모습 속에 아버지의 마음을 읽고 아버지의 마음이 어떨 것인가, 이런 것들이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이 아들이 동생이 떠났을 때의 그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 아버지, 자기 아버지가 자식들을 향한 그 마음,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은 생각이 거의 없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을 거의 읽지 않았어. 그러니까 이게 아버지가 돌아온 아들을 막 맞이할 때에 아버지의 어떤 마음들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냥 화만 내는 거지. 화만 내고 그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모습이 될 수가 있어요. 겉모습은 집안에도 있고 아버지 떠나지도 않고 순종하는 것 같아. 근데 내면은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거야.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모르고 그냥 이 바깥만 자꾸 이렇게 신앙을 만들어 가면은 집안에 있는 탕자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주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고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가 돼야 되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거룩을 원하시고 진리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너무 모든 사람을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로 이끌고자 하는 영혼을 향한 그 마음이 있거든요. 그리고 넓은 마음이 있어요. 죄인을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깨끗한 마음, 넓은 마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마음이 우리 속에는 없으면은 집안에 있는 탕자예요. 여러분, 예수님 섬기고 하나님 섬기고 여러분 열심히 예배 드리고 기도하는데 여러분들 내면이 주님의 마음 본받는 자 되어서 그 마음에 평강이 찾아오고 주님의 마음을 내가 알아갖고 진리 가운데 거하고 거룩한 가운데 거하고 이런 마음으로 사랑 가운데 거해서 많은 영혼들 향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이 길 잃은 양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막 애통해 하면서 나가는 마음으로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냥 뭐 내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뭐 남이야 어떻게 죽어가든지 잃어버렸든지 뭐 별 신경도 안 써. 그러면 여러분, 그게 처음에 예수님을 믿었을 때는 초기 아기니까 어린아이니까 그럴 수 있다 그래요. 세월이 5년 흐르고 10년 흐르고 20년 흘렀는데도 내 마음속에 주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익히지 못하고 배우지 못했다면 우리는 이거는 지금 집안에 있는 탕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이 마음과 심령이 여러분들 속에 영적인 실력으로 만들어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아버지의 마음은 도대체 어떨까? 주님의 마음은 어떨까? 거룩한 마음, 진리의 마음, 넓은 사랑의 마음, 이기심을 버리고 무정함을 버리고 정말 모든 잘못된 자들을 받아들이고 그런 마음들을 여러분들 속에 자꾸 익히고 여러분의 심령이 그런 마음으로 성전으로 세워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실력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안 만들어져 있으면 우리는 집탕이야. 집탕이야. 오래 교회를 다니면 뭐야? 이 사람도 집을 떠난 적이 없다니까. 아버지를 떠난 적이 없어. 말씀도 지켰다고 이야기해. 그런데도 결정적인 순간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세월이 흘러가고 시간이 이제 흘러가잖아요. 그러면 내가 주님의 그 마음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묵상하고 자꾸 깨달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자꾸 그런 쪽으로 맞춰 가셔야 돼요. 맞춰 가셔야 돼요. 그 영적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진짜 의로운 자가 되고 실력 있는 자가 돼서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 이 집안에 있는 탕자의 모습 속은 겉모습은 그렇게 섬겼어요. 집안에 있는 탕자의 모습은 또 어떤 모습이냐면 화를 잘 내요. 화를 잘 내. 노함이 있어요. 28절에 보면 다시 한번 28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이 보면은 이 막 지금 화를 내잖아요. 자기 동생이 돌아왔는데도 화가 나 있어요. 그러니까 막 분노가 막 있던 것들이 막 이제 속에서 막 분출이 돼 갖고 막 폭발을 막 하는 거야. 폭발을 하고 있어요. 화를 내. 여러분, 이 집탕자의 특징은 사실은 이 화가 많아요. 분노가 많아. 이런 모습들이 나타날 때 이것이 바로 집안의 탕자고요. 이게 이제 언제 일어나느냐 하면은 속에 숨겨져 있는 거야. 이 숨겨져 있는 거를 자기도 잘 몰랐을 가능성이 높아요. 내가 지금 이렇게 화를 내고 원망하고 분노하고 이런 것들이 자기 속에 있는데 그간은 몰랐어. 근데 언제 폭발했냐면 동생이 돌아왔을 때 폭발한 거예요. 동생이 구원을 받고 동생이 은혜를 입고 동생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날 때 그때 이게 다 드러난 거예요. 실체가 드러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화를 내고 분노하는 마음이 있고 이런 것들이 있어도 이것이 사실은 잘 숨겨져 있고 잘 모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갖고 나는 잘 믿는 걸로 생각하는 거야. 주님을 잘 따르는 걸로 <laughs> 생각하는 거야. 아니, 나 정도면 뭐 괜찮지 뭐. 아버지를 수년 동안 섬겨갖고 명을 어긴 적이 없었어. 그러면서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결정적인 구원의 사건이 일어나고 하늘의 그 능력들이 나타나고 주님의 복음이 막 드러나면서 빛이 막 비춰지니까 이게 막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데 그 잔치에 못 들어가고 오히려 막 그걸 두고 막 부들부들 떠는 거야. 화가 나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이런 은혜의 일들이 일어날 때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들을 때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그걸 받아들일 때 기뻐, 즐거워, 감사해, 은혜의 말씀이야, 생명의 말씀이야. 그렇게 받아들이면 여러분들은 집탕이 아닐 가능성이 높죠. 많이 해결이 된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은혜의 말씀을 듣고 기쁘고 즐겁습니까? 그러면 조금 나은 거예요. 조금 나아. 근데 여러분들 속에 어느 결정적인 순간에 이 화가 분출이 되는 상황이 있어요. 속이 막 터지고 원망이 막 일어나고 이런 상황이 일어날 때는 여러분들 속에 아직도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다 괜찮아. 어떤 사람들은 목사님한테는 말을 듣고 막 이럴 때는 괜찮아, 기분이 좋아, 괜찮아. 근데 성도 간에 또 이렇게 할 때는 그게 또 불편해. 그러면 사실은 여러분 그 속에 아직도 숨겨져 있는 게 있는 거예요. 완전 내가 해결이 안 된 거야. 안 된 거야. 그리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 믿으면 은혜 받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능력 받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축복 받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치유됩니다. 이거는 이제 기초적으로 우리에게 좋은 거잖아. 아멘이 막 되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에게 더 센 복음을 전해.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아멘 됩니까? 더 센 복음을 전해볼까요? 지금 제가 <laughs> 더 센 복음을 전해볼까요? 여러분들 집안에 있는 것 다 팔아갖고 주님 섬기세요. 아멘 돼요? 웃잖아. 그냥 웃고 말아. 왜냐하면 저거 거짓말이 <laughs> 그냥 하시는 이야기지 이제 그 정도고 그렇잖아요. 아니면 이걸 진짜로 받아들이면 예를 들면 다 팔지 말고 그냥 반만 팔아. 아니면 팔아갖고 10분의 3만 드려. 그래갖고 우리 하나님 일하자. 그럼 여러분 무슨 일 생각이 들면 오늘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 드렸다 그러면 집으로 가면서 난리 납니다. 집으로 가면서 여기서는 막 안색이 안 바뀌어. 안 바뀌다 이제 집으로 가면서 차 끌고 가면서 부부간에 싸우는 거야. 한 명은 아멘이 되고 한 명은 아멘이 안 되고, 아니면 둘 다 아멘이 안 돼갖고 <laughs> 열받아갖고 의기투합해갖고 싸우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의 복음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요, 생명의 말씀이 전해질 때에 여러분들이 어떤 말씀이든지 아멘하고 순종하는 그런 단계가 되면, 그 말씀이 순종이 되면 그 사람은 그 수준을 넘어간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11조를 드립시다. 이해가 되는 분들은 그 아무 시험이 안 돼요. 그거는 아무 문제가 안 돼. 근데 그거를 <laughs> 안 되는 사람들이 있는 데서 그걸 이야기를 해봐. 그러면 뭐 우리 삶이 어떤데 저떤데 그러면서 난리가 또 나지. 왜냐하면 그 수준을 못 넘기 때문에 화가 나는 거예요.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의 말씀이 전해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잔치가 벌어질 때에, 그리고 생명의 말씀이 내 가운데 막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것을 두고 내가 아멘 또 아멘 믿습니다, 받습니다 이렇게 갈 때마다 여러분들은 그 한계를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는 거고, 그때 딱 걸려. 어우, 저거 조금 내가 받기가 힘들어. 그렇게 있으면 내 신앙의 수준이 그쯤 지탕인 수준이에요. 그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 수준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뭐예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극복하고 넘어서야 주님으로부터 능력을 받습니다. 은혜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왜 화가 나는지 아시나요? 왜 화가 나는지 알아요? 주님의 복음을 듣는데도 시험이 드는 이유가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이 아들이 시험 들잖아요. 생명이 살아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사역을 할 때 그 누구야? 나사로, 죽은 지 나흘이 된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예수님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네 오라버니가 살아날 거다. 그래갖고 무덤을 돌을 옮겨놔라. 나사로에 나오라. 살렸어. 살렸더니만 어떻게 일어나요? 그걸 보고 믿는 자도 많았지만 그걸 통해 갖고 놓고 뭘 이야기하냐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복음이 전파되는 가운데 어떤 순간에는 어떤 사람들은 그걸 받아들여요. 근데 어떤 순간에는 못 받아들이고 화가 나고 어디까지 가냐면 죽이려고 그래. 예수님을 그때부터 죽이려고 그래. 아니, 그 귀한 일을 이뤘으면 죽일 일이냐고. 죽일 일이 아니에요. 그래갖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아서 돌아가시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 여러분, 이것은 우리 속에 그거를 화가 나는 것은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생명의 복음이 전파되고 거룩한 말씀이 전파됨에도 불구하고 화가 날 때에는 이것은 내 속에 있는 성령을 받은 내가 아니에요. 내 속에 있는 죄가 그렇게 하는 거야. 누가 충동질해서? 마귀가 충동질해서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적인 이 화라는 것, 분노하는 건요, 그냥 단순히 심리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마귀가 나를 지금 죄짓게 하고 충동질하고 해갖고 이게 만약에 딱 여기 부분에서 회개가 되어지면은 어떻게 돼요? 그만큼 이 사람에게는 생명의 잔치가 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생명의 잔치가 열려. 근데 그 마귀는 이놈이 생명의 잔치가 열려갖고 막 그러면 빛이 막 들어오니까 마귀는 자기의 영역이 빼앗기는 거예요. 거짓하고 헌신 안 하고 게으르고 어둠의 영역들이 빼앗기니까 절대로 놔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갖고 막 성질을 내게 화가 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적인 이 싸움이 지금 일어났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 이 화에 대해서, 분노에 대해서 그냥 단순히 내가 저 사람이 잘못해갖고 분노한다, 이게 아니고 내 속에 있는 죄가 역사하는구나. 바울이 그러잖아요. 선을 원하는 내게 또 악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건 내가 찾아보니까 내 속에 있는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따르지 않는, 그러니까 어둠의 영을 따르는 내 속에 있는 죄가 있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속에 이런 화가 나고 분노하는 일이 일어날 때는 정신을 차리고, 아, 이게 집탕이구나. 내가 회개해야 될 한 부분이구나. 그리고 이것은 내가 넘어서야 될 산이야. 반드시 넘어서야 될 산입니다. 신앙의 장애물이거든요. 그걸 여러분들이 딱 끊어내고 이겨내시면 천국 잔치가, 생명의 잔치가 여러분 인생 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능력을 받는 거예요. 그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집탕은요, 어떤 모습이냐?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것의 의미를 사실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냥 있는 거지. 집안에만 있는 거예요. 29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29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이 아들이 섭섭한 게 뭐냐면 아버지 섬기고 아버지 명령을 따랐는데 이 아버지께서 나에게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아주지 않은 게 섭섭하고 원망스러운 거예요. 섭섭하고 원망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섭섭하고 <laughs> 원망스러우면 그게 왜 섭섭한지를 보셔야 돼. 아, 서운해. 어우, 섭섭해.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섭섭병 걸리고 섭섭마귀 걸려갖고 거기서 흔들려 또. 왜 이렇게 섭섭한 거야? 염소 새끼 한 마리 때문에. 왜냐하면 아버지 자기가 섬기고 아버지 명을 받들어 순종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신앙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르는 게. 그 염소 새끼보다 못한 거야, 그냥. 염소 새끼 한 마리 안 준 것 때문에, 벗을 초청해갖고 잔치 못 벌린 것 때문에 그게 짜증이 나는 거야. 짜증이 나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고 아버지를 따르는 것은 어떤 일입니까? 그거는 생명이 살아나는 일이에요. 그럼 그것보다 귀한 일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 말씀을 하셔요. 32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니라. 아멘. 아버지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죽었다가 살아난 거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아버지를 따르는 그 일은 어떤 일이냐면 죽은 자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따르는 그 일은요, 생명 안에 거하는 거예요. 하늘 생명을 우리가 누리는 그런 은혜를 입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하는 역사를 이루어가는 영원한 일들이거든요. 그럼 염소 새끼하고 비견될 게 되냐 이거예요. 염소 새끼하고. 여러분, 육신의 생명 하나 건지는 것도 염소 새끼 100마리 줘도 육신의 생명 하나 건지는 게 나아요. 아니, 사람이 물에 빠져 죽는데 저기 염소 새끼가 100마리가 있어. 그 100마리가 더 귀중하다고 건지는 사람이 어디 있어? 한 명 건지는 게 낫지. 사람 생명이 귀하니까. 아니, 1000마리 있어도 한 사람 생명 건지는 게 누구 봐도 뭐 맞는 거고 뉴스에 봐도 그게 맞다고 이야기하지, 왜 염소 새끼 버렸냐고 막 화를 내고 이런 패륜이 있냐고 뉴스에 나오겠어요? 안 나오지. 사람 잘 구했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육신의 생명을 구해도 그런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섬기고 아버지를 따르는 일은 내 생명이 영생을 얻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영원한 생명이 육신의 생명을 넘어서 이 생명이 영원히 거하는 생명이고 육신의 생명도 완성이 되는 생명이란 말이죠. 근데 이걸 이해를 못하면은 섭섭한 거야. 작은 게 섭섭하고 그런 거지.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이 믿음을 갖고 여러분들 살아갈 때에, 아, 아버지 섬기고 주님 안에 거하고 이 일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주님의 마음을 내가 배워가고 이런 것들은 정말 생명보다 귀하다. 이 고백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찬송가에도 보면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이 생명보다 귀한 거예요. 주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유업들, 하나님 나라는 우리의 육신의 생명보다 귀한 거예요. 여러분, 생명 그러면 얼마나 귀하게 여겨요.
그런데도 이 찬송가에 보면은 생명보다 귀한, 영원한 생명이니까. 그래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까이. 2절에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어요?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주께로 가까이 나가기를 원한다 그랬잖아요. 세상 부귀 안일함보다 훨씬 더 귀한 걸 이 사람은 알고 있는 거죠. 여러분 속에 이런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것이 염소 새끼보다 못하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그런 것들을 인해서 여러분들 속에 섭섭함이 있다면 아직도 <laughs> 집땅이에요. 그러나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아, 이게 생명보다 귀한 일이야. 죽었다가 살아나는 일이야. 천국에서 천사들이 잔치하는 일이야. 그래 그에 여기면서 조금 섭섭하고 문제가 있는 것들을 이겨내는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회개하고 승리하는 것이고요, 하늘의 생명을 취하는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